뜰령님의 선물깡. 원래는 영푸짱 서유이셨는데 제가 선물을 받고 영상을 못 올린 사이 닉네임이 바뀌셨더라고요. 늦어서 죄송합니다. 오늘 선물도 진짜 레전드예요. 아니, 포카 이렇게 많이 주셔도 되는 거예요? 너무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죄송해서 뜰령님께 조금이나마 보답이 되고자 뜰령님도 유튜브 하셔서 홍보해드리고 싶어요. 포장 영상 중에 열심히 하는데 봐주시는 분이 없어서 속상하다는 영상이 있더라고요. 저도 무명 시절이 있어봐서 그 마음 잘 알아요. 천사 같은 뜰령님 떡상했으면 좋겠어요. 백궁이들이 가서 많이 봐주고 구독도 해줘요. 제가 제목에 태그해놓은 뜰령님 아이디 클릭하면 뜰령님 채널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오늘 선물이 많아서 영상이 길어요. 하지만 구성이 알차서 시가 가는 줄 모를 거예요. 그럼 선물깡 보면서 재밌는 썰 풀어볼까요? 유댕조님의 사연입니다. 저는 어릴 때 야채를 싫어해서 부모님이 야채를 먹이려고 엄청 노력하셨는데 하루는 밥을 먹는데 엄마가 너가 좋아하는 파인애플이다 라고 해서 먹었는데 알고 보니 노란색 파프리카였어요. 6년 전 일인데도 아직도 생생합니다. 라는 사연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야채랑 파프리카 잘 먹게 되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예진님의 사연입니다. 7살 때 대형마트에서 엄마를 잃어버려 엄마를 찾아 뛰어다니다가 엄마를 찾아서 안겼는데 엄마가 아닌 젊은 언니였어요. 저는 당황해서 얼음이 되었는데 언니는 제게 갖고 싶은 걸 사주겠다고 했어요. 저는 어린 나이라 비싼 것도 모르고 비싼 한우랑 실바니아 2층 집을 골랐어요. 엄마가 와서 아니라고 괜찮다고 거절했지만 제가 사달라고 떼쓰는 바람에 언니는 그걸 사줬고 그 후 우연하게 언니와 다시 연락이 되어 아직도 연락하고 지냅니다. 다음 주 언니가 결혼해 언니 결혼식에 가요. 라는 훈훈한 사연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도 남겨주세요. 꽁빠!